그러면 지금부터 박병석 국회의장 주최 위원회 위원장 초청 오찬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사실은 원구성된 지가 꽤 됐는데 이렇게 늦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사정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그동안 그 두 번의 추경 그리고 이번 예산심사, 국정감사 예, 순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애써주신 우리 위원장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예산 아직 통과 못한 상임위가 세 군데 있더라고요. 예. 그 저는 뭐 평소에 정치의 중심은 국회고 국회는 상임위 중심주의로 가야 된다는 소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엄격하게 보면은 지금 원내대표단의 역할이 너무 크지요. 상임위가 좀 더 주도권을 가지고 상임위 선에서 결정할 수 있는 것들을 결정해 주셔야 원내대표의 일도 덜어드릴 뿐만 아니라 정상적인 국회 운영으로 돌아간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기국회가 이십일 대 국회 첫 정기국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 우리 코로나 관련 예산, 민생 관련, 그리고 사회 안전망 관련 예산, 법률 이런 것에 대해서는 각별한 관심과 속도를 좀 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 특히 이 앞으로 관련 법안을 처리함에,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충실한 토론 그리고 원만한 합의, 최대한의 합의를 이끌기 위해서 충실한 토론이 있어야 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총리께도 예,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부도 중요한 법안과 정책 예산에 관해서는 사전에 국회와 협의를 해달라. 그리고 야당에게도 충실한 설명을 해주십사 하는 말씀과 함께 정부 제출 법안에 관해서도 미리미리 제출함으로써 국회에서 여야가 충분한 토론의 시간을 갖게 해라. 그럼으로써 우리 국민들과 이 어떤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지 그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 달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 얼마 남지 않은 첫 정기국회를 원만하게 끝낼 수 있도록 우리 위원장님께서 더 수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김태년 운영위원장님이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아직 도착을 못하셔서 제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이렇게 그, 어, 소중한 자리에 어, 저희 그 상임위원장들을 초청해 주신 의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같은 건물의 사무실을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서로 만나기조차 참 어렵습니다. 뭐 다들 바쁘시기도 하고요. 뭐 그, 뭐 층이 달라서인가 하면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 같은 층에 있는 우리 민홍철 위원장님이나 윤후덕 위원장님, 서영교 위원장님도 같은 층에서 뵌 적이 없습니다. 어, 그런 거 보면 참 저희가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기가 쉽지 않은데 어, 이렇게 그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의장님께서 방금 또 말씀 주셨습니다만 어, 두 차례 추경 심사 또 법안 심사 어, 그리고 이제 예산도 어, 이, 그 지금 심사 중이고 또 국정감사를 잘 마쳤습니다. 어, 저희가 그 일하는 국회, 일하는 국회 이렇게 말로는 했지만 어, 저희가 이렇게 그 이 책임을 맡아서 어, 그 국회를 운영하면 하게 될 때 어, 일하는 국회를 얼마나 구현할 수 있을까 어, 좀 두려움도 있었습니다만 지금까지 그 열여덟 번의 어, 이 본회의를 열었다고 하고요. 또 사백육십육 건의 법안이 처리됐다고 하는 걸 보면 예전에 어떤 국회보다도 더 생산적이고 어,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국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방금 전에 어, 상임위 중심주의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각 상임위가 어, 이 효율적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어, 이 그 이런 그 이 상임위 중심주의가 이미 어, 의장님의 리더십 아래서 어, 이 그 자리를 잡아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원내대표도 그런 취지에서 당론 결정을 최소화하겠다는 그런 어, 이 의견을 며칠 전에 어, 발표한 걸로 보면 이 의장님의 어, 이 지도하에 저희가 잘 어, 해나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 이제 조금 더 그 숟가락 하나 얹어 놓는다면요, 저희 법사위에서 방해를 최소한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 덕도 있지 않을까 어, 이 생색을 좀 내봅니다. 아무튼 오늘 어, 이, 이 자리를 통해서 어, 보다 더 어, 그 우리 상임위원장님들이 어, 많은 말씀 의견 나누는 그런 어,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또 지난 국정감사 때 시작한 일인데 어, 이, 이 온라인 국감도 했고요. 그다음에 또 종이 없는 국, 이 상임위원회 종이 없는 국감 이런 것들이 시도가 됐는데 그것도 그 이 많은 성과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잘 협조해서 어, 의장님의 어, 그 이 가시는 방향에 어, 이 밑받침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